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월 삼십일 금요일 인생확언 팔십 일차입니다. 오늘은 팔월의 영업일로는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도 부의확신 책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돈, 지원, 사람 등 그 무엇도 중요하지 않다. 결정을 내릴 때 생각해야 할 오직 한 가지는 나는 그러길 원하는가? 나는 그러길 원하는가? 나는 그러길 원하는가? 나폴레옹 힐의 말에 빌리면 만일 욕망이 있다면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있는 것이다. 능력은 욕망에서 온다. 나는 그러길 원하는가? 이 질문은 정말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에게 매일 매순간 정말 내가 그걸 원할까? 그건 곧 간절함이라고 합니다. 그 간절함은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 있게 되고 잠재의식에 쌓이게 되고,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 잠재의식에 쓰는 생각은 어떤 생각이든 자랍니다. 근데 그 자랄 수 있는 환경은 쓰고 쓰고 반복 반복 반복하고 할 때, 즉 내가 얼마나 간절함의 크기가 큰지, 또 그 간절함으로 인해서 나는 얼마나 날마다 그걸 이루려고 하는 소망과 그걸 이루려고 하는 행동이 간절함을 통해서 나타나는지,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하든 영업이든 직장인이든 내가 무엇을 하든 반드시 성공하리라 믿습니다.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 예수 그리스도, 예수님은 나의 최고입니다. 내 사랑하는 가족들, 제자들, 또 나를 믿고 함께 해주는 고객과 계약자분들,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. 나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더 풍요롭게 해줍니다. 이것이 나의 성공이고, 이를 통해 나는 오늘 소득과 꿈과 미래를 만들어 갑니다. 나는 오늘도 책을 읽고 성장하면 목표를 백 번 외치고 이 간절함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한번 나갑니다. 이루어냅니다. 감사합니다.